여섯 시 삼십 분 멕시코시티로 갑니다. 이거 마지막 노래네, 우버에. 그치? 나이스한 기사님을 만나니까 아침부터 기분이 좋네. 우와, 다 예쁘다.
Never learned how to crawl, but I learned how to walk, and I taught myself how to run. Been moving so fast now, running the past, can only do that for so long. But I still got the fire, I'm a midnight flyer, but there's one thing that I know. I didn't do this on my own. No, I didn't do this on my own. I stood on a lot of shoulders and I kept the wolves at bay. Each time I heard no, I went and done it anyway. Stuck to my guns when there's been hell to pay. Oh, I didn't do this on my own. No, I didn't do this on my own.
네, 이해가 안 가.
아, 안 나온다며 꼬라지. 편맥하다가 쫓겨나신 기분은?
변명.
쫓겨나서 편의점 앞에서 먹는 기분은?
병나발 할까봐. 그럼 얘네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 맥주도 못 마시면은 무슨 재미로 편의점에 있는 거야? 굳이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 있을 필요가 있어?
멕시코에서의 첫날 밤. 세븐일레븐 앞에서 맥주를.
아 진짜 웃겨. 우리 절대로 새벽 <laughs> 해 떨어지면 무조건 <laughs> 나오지도 않는 거야 했는데 길거리에서
집에 들어가자 이래놓고. 그래서 맥주 마시고 있어. <laughs>
가자. 가면서 마시자.
걸으면서 분자.
그래. 아, 너무 맛있어. 이건 그냥 치즈볼 맛이야.
응.
너무 귀여워. 왜 저렇게 걸어?
코코 같잖아, 코코.
어. 좀 봐도 돼, 이거?
See me look at you, you always look away. I'm going Down that road to the end, I say. See me look at you, you always look away. I'm going down that road to the end, I say. See me look at you, you always look away. I'm going down that road to the end, I say. See me look at you, you always look away. I'm going down that road to the end, I say.
우와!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크리스마스다. 저거 진짜 어마어마한 크기인데? 너 저 정도 크기의 조형물 본 적 있어?
어.
어. 소깔로 광장의 실사. 실체.
뭘 실패야. 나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다.
우와, 저기, 저 스케일 좀 봐.
이게 다 맞은편으로 있다는 거야.
크리스마스를 좋아하는구나.
아직 정리가. 헐, 너무 느낌 좋지?
스케이트장이구만. 시청이야, 여기 시청.
아, 시청이네.
서울시청.
시청이네.
저건 뭐 하는 사람들이지?
아, 모자 뭐야. 너무 귀엽잖아. 수경아?
어?
여긴 어디죠?
멕시, 멕시코 시티. 흘러흘러 여기까지 오게 된, 흘러흘러 어쩌다가 여기까지 될, 오게 될는지 과연 고삼 때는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소깔로 광장. 아니,
수능 특강을 풀던 시절을 상상이나 하셨는지.
아, 류수경과 멕시코시티에 이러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러고 있었지. 아, 이 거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찍으려고.
맞아. 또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아, 나, 나 모자 사야 되는데. 카우걸 모자 하나 사야 되는데.
일로 가자. 아, 여기도 너무 예쁘잖아.
예술, <laughs> 또 시작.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리 다 이러고 있는 사, 이러고 있는 영상, 이러고 있는 사진밖에 없을 것 같아.
사진 찍고 있는 거?
어. 느낌 있다. 어, 안녕. 안녕 해줬어. 안녕. <laughs> 한번 타야 하지 않겠어요?
아, 그럴까?
이 층 버스 한번 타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자, 타자.
느낌 있다.
멕시코다!
멕시코다. 진짜 멕시코다.
아, 여기도 진짜 건물 특이하다. 건물 보는 재미가 있어. 한 발자국도 <laughs> 움직일 수 없는 우리. 십 분 거리를 한 오십 분은 걸려서 가겠군.
아, 너무 좋다.
아, 이쁘다. 왜 저렇게 해놔, 이쁘게? 예술광장에 가는 길.
아직 멀었어요?
아직 좀 더 걸어야 되는. 이게 횡단보도가 없네. 아, 신호등이. 사람들이 건너기만을 기다리고 있지.
여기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나이스하잖아요.
쾌적해.
응.
가자.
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 사랑에 빠질 것만 같아.
난 한 사이즈 큰 거 하려고.
그렇게 큰가?
어.
Medium?
아, 그러네. 아, mediano grande. 야, Chico?
Chico?
Calendario.
너무 귀엽다, 캘린더.
아, 이것도 귀엽다.
이건 좀 복권 느낌인데?
나 이거 할래.
아, 그래? <laughs> 난 애들이랑 저거 해야겠다.
야, 이게 더 느낌 있지.
애들 이거 사줘야겠는데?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나는 달 달려고 살려봤어.
어. 달을 산, 아이고, 아, 고생하시네.
나도 에스파니어로 써있네.
예쁘지?
나도 사고 싶다.
내 스타일. 하나씩 사자.
그럴까?
저 노란 색감을 잘 뽑기 힘들다고.
맞아.
엄청 싸지.
얼마야? 사천 원 이렇게 알아?
아, 그렇게 안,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이야.
미친 거 아니야?
어, 이천사백 원이야. 나 할래.
나도 할래. 예쁘다.
누가 뭐도 써주셔. 정품 인증인가 봐. 여기 좋은 데야. 잘은 모르겠지만. 진짜 눈 돌아간다. 어떡해, 경아?
수비요정씨.
어떡해.
한 걸음도 옮기지 못해, 우리.
어떡해. 이거 안나 까레리나 아니야.
펄프 픽션에 나온 여자잖아.
이거 안나 까레리나잖아. 경아, 봤는데 멕시코 더빙돼 있고.
그러니까 그럼 어떡해.
야, 천국이다. 절로 가나 봐.
뭐 하는 아저씨지? 유니폼 입고 있어.
전통 연주가신가 봐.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아저씨 연주하는 거 보고 갈래?
그럴까?
그러고 가자.
여기가 그 국립미술관인가 뭔가 봐.
어, 디에고 리베라 있는 데인가 봐.
여기가 저기가 궁전인가?
이거는?
국립미술관.
아, 미술관 보자. 나 미술관이 더 좋아.
어. 여기 십 분 거리 오는데 한 사십 분이 걸린 것 같아.
그러면 밥을 먹으러 갑시다. 타코집이 없어. 여기 소깔로 광장은 생각보다 뭐 노점상이 없어. 그치? 괜히 가죽이나 사고.
타코 파스타 오너. 어? 아, 이거 고, 골라야 돼, 이거.
아무나 해.
아, 초, chorizo and meat and cheese quesadilla. 뭐죠? 그리고 여기서 또 골라야 돼. 케사디아에 뭐 넣을래?
다 고기로 하자, 경험.
너 뭐라 했지?
Pineapple and mint.
파인애플, 그리고 어, 그리고 passion fruit.
She gave me.
야, 야, 아, 아, 아.
Yellow, yellow one. 네, 내가 가져올게. Excuse me. Maracuya. 아, 마, 마라쿠야, 마라쿠야. 마...
팔십구 페소 나왔어.
왜 이렇게 싸?
Gracias.
합쳐서 오천사백 원이라고? 어, 벌써 나왔어?
어?
야, 이렇게 조그마네.
아, 이렇게 조그마네. 어쩐지 싸더라.
마음에, 든- 마음에 든다. 말 배웠어. 이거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하고 이걸 뒤에 이렇게 잡아야 된대. 이- 이렇게 잡아야 안 흘린대.
얘네 여기 소스 넣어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소스가 있나 봐.
뭔데? 이거 뭔데?
고수다, 미안하다.
뭔데 오케이 해?
케사디아가 제대로 됐네, 그치?
이건 크네.
수정씨, 고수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요. 안 좋아하는데 누가 누라고 했네요. 가십시다. 고수 맛 나긴 하는데 맛있네.
고수 맛 나쁘지 않지? 아, 나 이거 너무 맛있다, 이게. 응, 너무 맛있어, 이거. 파인애플이랑 민트. 이거 그렇게 먹으면 안 되고 이- 이렇게 먹으랬다니까? 그냥 하나로 세- 마지막 건 이렇게 다 써줘야 된다.
난 케사디아가 더 맛있다.
맞아. 우리가 타코를 못 먹은 거야, 잘. 오늘 세 번 먹자. 내일도 가자. 아! 타코 먹으러 멕시코 오는 거구만. 끝났어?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하나 더 먹을까요, 우리? 이 음료가 나왔으니까.
왜?
너무 매워.
매워? 어, 근데 아까도 이만큼 넣었었는데 별로 안 맵던데? 다른 소스였나 봐.
먹을만해. 먹을만해. 우리가 고기 속을 너무 많이 넣었어, 그치? 욕심 부려서.
응. 아. Present?
다시 선물 주셨어.
보여주는 거 아니야? 그냥 자기 먹을 거?
그런가?
올챙이?
<laughs>
Hay muchos.
아.
아.
Gracias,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Provecho.
Spicy.
Dije, este no, está bien así.
어.
아.
그냥 이렇게 먹어라.
아. Muchas gracias. 이 개척한다고 뭐. 웃겼나봐. 다들 웃는 것 봐. 진짜 웃기다.
Dámela.
사장인가?
Dame una, dame una mole.
사장인가?
아. <laughs> 그런가 봐. <laughs> 사장님의 책을, 책을 카메라 받침대로 쓰고. 음. 음. 타코가 더 맛있네. 제대로 먹으면. 멕시코 음식이 매콤한 게 많아서 한국인 입맛이 잘 맞을 거라고.
음, 음.
맞는 거 같아.
아, 배불러.
인당 세 개씩 먹은 거야.
너무 이상하게 먹었나 보다.
그니까. Muchas gracias밖에 할 말이 없어. 뭐라 해? 이 감사함을. 가자.
There's been hell to pay. No, I didn't do this on my own. No, I didn't do this on my own. No, I didn't do this on my own.